나마스테. 오늘은 코브라 자세 변형 이를 수련하겠습니다. 효과는 기본 자세의 효과와 함께 여성의 생리불순, 생리통에 탁월한 효과가 있으며 늘어난 엉덩이를 수축시켜 줌으로써 탄력을 주고 복부의 수축 이완 작용으로 배설이 촉진되며 소변 배설, 대변 배설, 가스 배설 등 모든 배설력이 높아지는 동작입니다. 먼저 준비 운동부터 하시겠습니다. 양다리 모으시고 깍지 낀 손 위에 턱을 올려놓으시고, 자, 팔꿈치가 바닥에, 그리고 엉덩이를 부드럽게 흔들어 주겠습니다. 자, 상체에 힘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만. 두 다리를 모아 세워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시고 팔을 앞으로 쭉 펴서 후 이마가 바닥입니다. 뒤꿈치 빼시고. 자, 다시 한번 준비 운동 하시겠습니다. 턱 밑에 깍지 끼시고 두 다리 모아서 중심을 부드럽게 흔들어 주겠습니다. 상체 힘 빼시고 그만. 두 다리 모아 세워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 양팔 앞으로 펴서 후 이마 바닥입니다. 뒤꿈치 빼시고 변형 이 수련하겠습니다. 자, 양다리 모으시고 먼저 일 단계부터 합니다. 얼굴 옆 바닥에 팔꿈치 열어서 팔꿈치 빼시고 이마를 바닥에 댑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이마를 들고 턱을 들고 팔을 앞으로 십일자 후 팔꿈치로 바닥 지그시 밀어 가슴 활짝 열어 호흡하시겠습니다.
내쉬는 숨에 더욱더 가슴을 활짝 열어주시고 어깨 힘 뺍니다. 내쉬면서 돌아올 때 팔꿈치 빼시고 열어서 가슴, 턱, 이마 바닥에 뒤꿈치 뺍니다. 이번에는 기본 제이 단계입니다. 양발을 모으시고 양손을 가슴 옆에 팔꿈치 세워서 몸에 붙이고 힘을 팔꿈치 뺍니다. 이마를 대시고 숨을 들이마시며 이마를 들고 턱을 들고 손으로 바닥 꾹 밀어 이러. 후, 엉덩이 괄약근 바짝 조여서 가슴 활짝 열어주세요. 호흡하시겠습니다. 자, 내쉬는 숨에 어깨 힘 빼고 어깨를 끌어내리고 척추는 끌어올리세요. 팔꿈치를 살짝 힘을 빼시고 호흡하시겠습니다. 자, 호흡이 편안해지면 내쉬는 숨에 팔꿈치 벌어지지 않게 몸에 붙이고 배부터 내려옵니다. 배 한 땀 한 땀 가슴 이마 바닥에 뒤꿈치 빼시고 후, 호흡을 정리하시고 손을 약간 아래로 짚으시고 팔꿈치를 세웠지만 힘을 빼고 몸에 붙이세요. 자, 양 발끝을 매트 넓이로 세워주시고 손을 약간 더 아래로 짚고 후, 숨 들이마시마 들고 턱을 들고 손으로 바닥 꽉 밀어서 후, 가슴을 활짝 열어 어깨 빼고 발끝 눕히세요. 다시 한번 숨 들이마시며 가슴 활짝 열어서 내쉬면서 허리 빼고 상체 돌려 펴놓은 발 뒤꿈치 바라보겠습니다. 팔을 이렇게 펴지 마시고 살짝 팔꿈치 빼시고 숨을 들이마시면서 원위치 가슴을 충분히 열어서 반대쪽입니다. 자, 힘 빼시고 반대쪽 발 뒤꿈치 바라봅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원위치 가슴을 열어 후. 다시 한번 숨 들이마시고 상체 돌려 후 내쉬는 숨에 반대쪽 발 뒤꿈치 바라봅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원위치 가슴을 열어서 후 반대쪽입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가슴을 활짝 열어서 팔꿈치 벌어지지 않게 배부터 내려옵니다. 몸에 붙이고 후 이마 바닥에 뒤꿈치 빼시고 손을 내려서 편안하게 잠시 호흡을 정리하신 후에 마지막 동작 변형 이 수련하겠습니다. 자, 양손을 가슴 옆 바닥입니다. 한쪽 다리를 깊이 구부려 놓으시고 손은 약간 아래로 짚고 척추가 틀어지지 않게 바르게 이마 대시고 숨을 들이마시 이마 들고 턱을 들고 손으로 바닥 지그시 밀어 팔꿈치 벌어지지 않습니다. 후 가슴을 열어주세요. 그 자세에서 숨을 들이마시고 구부린 쪽으로 상체 돌려 후 펴놓은 발 뒤꿈치 바라보겠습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가슴을 활짝 열어서 내쉬면서 팔꿈치 몸에 붙이고 배부터 내려옵니다. 한 땀 한 땀 마지막 이마 바닥에 그만 긴장 푸시고 다리를 천천히 바꾸겠습니다. 자, 깊이 구부려 놓으시고 척추가 틀어지지 않게 하시고 자, 그대로 이마 바닥에 숨을 들이마시면서 이마 들고 턱을 들고 손으로 바닥 꾹 밀어서 후 가슴을 활짝 열어주세요. 그 자세에서 숨 들이마시고 구부린 쪽으로 상체 돌려 후 펴놓은 발 뒤꿈치 바라봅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가슴을 활짝 열어서 내쉬면서 팔꿈치 몸에 붙이고 배부터 내려옵니다. 이마가 바닥에 후 긴장 푸시고 다리를 내려서 손과 발을 털서 정리 동작은 바로 누워서 하겠습니다. 바로 누워서 다리를 굽이 허리를 부드럽게 풀어서 깍지를 끼시고 자, 숨을 들이마시고 후 상체 쪽으로 당겨서 부드럽게 흔들어 풀어주겠습니다. 후 당겨 붙이고 상체 바짝 들어주세요.
그만. 양팔 어깨 높이, 무릎 모아서 가볍게 좌우로 후, 반대로 둘, 셋 흔들어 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시고 무릎 펴서 푹 자시고 편안하게 잠시 호흡을 정리하시겠습니다.